오늘은 2025년 11월 14일 기준 니어 프로토콜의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010-9959-6611 번호가 있으니 보유자분들 또는 개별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꼭 문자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니어 프로토콜은 최근 급등과 급락이 혼재된 매우 변동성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월 말부터 시작된 급등세는 단기간에 4,500원 선을 돌파하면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보여줬지만 상승 이후 매도세가 크게 몰리면서 다시 3,500원 초반대까지 조정을 받은 상황이죠. 11월 초 이뤄진 급격한 상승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의 큰손 개입설 혹은 개발 관련 호재에 대한 기대감으로 읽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큼 단기 차익 실현도 빠르게 이어졌고 지금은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일봉상 지지선 테스트 구간에 진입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3,600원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전반적인 하락 추세선상에서 아직 방향성을 완전히 바꾸기엔 역부족인 모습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구간이 과거 수차례 바닥으로 인식됐던 3,500원에서 3,600원 사이의 지지대라는 점이죠. 이 자리를 유지하느냐 무너지느냐에 따라 향후 흐름은 크게 엇갈릴 수 있습니다. 만약 추가 하락이 발생한다면 다음 주요 지지라인은 3,100원대 부근까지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반대로 여기서 강한 반등이 나올 경우 다시 4,000원 중반 이상을 테스트할 여지는 충분하죠. 하지만 중장기적 전환을 위해서는 일봉상 거래량이 회복되고 이평선 수렴 구간을 확실히 돌파해줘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니어 프로토콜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기술적 이슈로는 니어 기반 DApp 생태계 확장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들어 이더리움 레이어 2들과의 브릿지 연동 관련 언급이 나오면서 기술력보다는 생태계 연결성에서 강점을 부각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만한 건 니어재단 측에서 최근 공개한 토큰 이코노미 개편안입니다. 유통량 조절, staking 보상 정책 등의 변경안이 투자자 커뮤니티에서 활발히 논의되면서 중장기적인 가격 영향 요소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내용이 구체적인 실행으로 이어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시장이 이를 얼마나 신뢰하느냐에 따라 호재로 작용할지 혹은 불확실성으로 작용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외부 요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메이저 알트코인의 흐름이 여전히 박스권 내에서 제한된 변동성을 보이고 있고, 글로벌 경제 환경 또한 금리 인하, 기대감과 물가 불안 사이에서 방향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매크로 환경은 니어 프로토콜을 포함한 알트코인 시장 전반에 걸쳐 투심 위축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니어 프로토콜은 여전히 성장 중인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의 입지를 지니고 있으며 개발자 커뮤니티 규모나 파트너십 확대 면에서 지속적인 활동이 이어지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유니스왑, 체인링크 등 주요 프로젝트들과의 협업 가능성 역시 여전히 유효한 카드로 남아있고요. 이를 기반으로 향후 시장이 다시 강세 사이클로 진입할 경우 니어 역시 탄력적인 반등이 가능하리란 기대를 갖게 만듭니다. 정리하자면 니어 프로토콜은 현재 단기 기술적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으며 중요한 지지선을 테스트 중인 상황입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유효한 성장성과 기술적 확장 가능성을 가진 프로젝트이지만 단기적인 매매 전략은 보다 정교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장의 매수 타점이나 익절 전략 혹은 손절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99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개별 상황에 맞는 맞춤 분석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 전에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단 하나의 핵심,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의 중요성에 대해 잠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통해 하루 단 10초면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추천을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의 번호 010-9959-6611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7을 전송해보세요. 단 한 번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시장 너무 어렵죠? 뉴스에서는 상승 이야기만 넘쳐나지만 막상 투자해보면은 수익은커녕 손실이 쌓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자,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이죠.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언제 잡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그 언제를 알려드리는 것이 이 영상의 핵심이자 저의 역할입니다. 먼저 매수 타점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가격이 오르면 불안하고 가격이 떨어지면 두렵습니다. 그래서 결국 고점에서 사고 저점에서 파는 가장 비효율적인 패턴을 반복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다릅니다. 자, 실시간 데이터 기반의 시그널 분석으로 이제 지금이 매수 적기인지 아니면 기다려야 할 타이밍인지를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시세, 거래량, 패턴, 수급 이 네 가지 핵심 요소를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가장 유리한 매수 타점을 포착하죠. 이건 단순한 예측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 데이터로 검증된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매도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도 익절 타이밍을 놓칩니다. 조금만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 때문이죠. 하지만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한번 고점에서 밀리면 그 다음 반등을 기다리느라 몇 주, 몇 달을 허비하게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바로 매도 타점입니다. 저희는 특정 종목이 과열 구간에 진입했는지 혹은 아직 상승 여력이 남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를 통해 실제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시점을 안내하죠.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7 전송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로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그리고 수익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자, 무료라는데 진짜 괜찮을까요? 결국 나중엔 돈 받는 거 아닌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유료 전환 없습니다. 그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자, 단기적인 이익을 위한 서비스가 아니라 투자자들과의 신뢰를 쌓기 위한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들어오신 분들께는 모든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도 하루만 대응이 늦어도 수익 구간을 놓칠 정도로 속도가 빨라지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하루 한 번 타점 확인이 아니라 실시간 대응 체계가 필요합니다. 단순 알림이 아닙니다. 시장 변동성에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차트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신호를 즉시 분석하고 해당 종목의 대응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예를 들어 그 특정 종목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때 지금 들어가야 하는가 기다려야 하는가를 즉시 판단해드리는 시스템이죠. 또한 물린 종목 상담 서비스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보유 중인 코인에서 수익이 아닌 손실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손실도 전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의 평단, 보유량, 시장 구조를 기반으로 언제 탈출해야 하는지, 어떤 구간에서 회복이 가능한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이 모든 상담 역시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지금 문자로 숫자 7만 보내주세요. 당신의 계좌 상황에 맞춘 맞춤형 회복 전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시스템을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자, 그때 그 코인 손절 안 했을 텐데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참여하시면 됩니다. 단 한 번의 문자, 숫자 7. 그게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매수 타점, 오늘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종목 추천, 물린 종목 상담, 100% 무료 제공. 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받아보는 방법. 010-9959-6611로 문자 7 전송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행동하는가 망설이는가의 차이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서비스를 통해 정확한 타점 정보를 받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자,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을 다르게 보는 경험. 자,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010-9959-6611 문자 7 전송으로 실시간 타점 알림과 수익 종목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